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 통보 받았습니까? 안 받았습니까? 그거 묻는 거예요.
이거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그거에 대해서 답하세요. 통보 받았습니까? 못 받았습니까? 못 받았어요?
최종 판단은 법원에서 합니다.
지금 무슨 얘기하세요? 받았어요? 못 받았어요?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. 답변하세요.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통보 받았습니까? 못 받았습니까?
지금 이해 충돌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해 충돌 여부에 대해서는 법원이 최종 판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법원이 판단하기 전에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통보했어요? 안 했어요?
어?
이해충돌이라고 판단했습니다.
이건 제가 답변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왜 아닙니까? 팩트인데.
공직자윤리위원회 확인하시면 예.
확인했습니다. 예, 이해충돌이라고 판단한 거 확인했고요. 본인에게 통보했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. 그런데 본인은 뭐 하긴 뭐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앵무새도 아니고 아이엠비씨와 엠비씨의 관계에 대해서도 또 별도라고 똑같이 우리가 지금 고장난 녹음기 틀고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곤란하죠.